혹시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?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방어도가 두 배나 높다고?
요.
어우, 나이스. 안 맞았다잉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.
계속 가시죠. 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묘기꾼은 갖고 싶은데 묘기꾼 정도면 먹을만함. 이성에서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.
해안이 함께하길.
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.
어우 yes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역시 집기 잘했다니까.
계속 흔들어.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최선을 다해볼게요.
얘 김장을 좀 해보고 싶어서 고민 중인 게, 얘를 얘 둘 중 하나에 써야 되는데 그러면은 일성 나가가 나올 확률이 현저히 높아지기 때문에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쓰지 않는다도 방법이긴 함.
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 근데. 아 오케이 좋았어.
나와 용암이 함께 흐른다.
아, 다른 분들한테는 비밀이고요.
개잘 싸웠는데. 나이스 나이스 좋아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아 근데 이러면 이성복이 좀 애매해지네. 삼성 갈까 그러면? 아니다, 롤 쳐야 돼. 이, 이 뭐야 이거. 아니 이딴 걸 상점이라고 지금. 얘 집죠 그냥.
튼튼한 벽돌집이 최고다. <laughs>
기계 아까 저 자장가 보시긴 했는데 뭐 턴에 찍었으면 첨보가 없겠지.
아직 포기하긴 일러요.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No. What is this? 나를 업하지 않게 하려는. 아, 이거 팔면 되는구나.
새로운 세상을 개척하자.
요즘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.
아! 샤.
튼튼한 벽돌집이 최고다.
좋습니다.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.
이상하게 이게 나올 줄이야.
이 정도는 뒤집을 수 있어요.
오, 나쁘지 않군요. 첨보 대비 잘했죠? 바로 업해도 되겠다 이거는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혈수군. 돈 살짝 애매한 거 <coughs> 킹받지만 업을 할 수 있다는 건 축복이야.
뭐든지 한 번은 먹어보겠어.
아가.
계속 가시죠.
아! 으유. 와, 이걸 비겨먹네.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드라카리. 야, 이거 참, 이거는 이것도 어필 해야 됨.
아주 습니다.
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
이번엔 천보가 있지 않을까? 대비 한번 놔야겠어. 뭐 가메시든 나가든 일단은 뭐 육성 치거나 뭐가 되긴 할 테니까 좀 찾아보죠. 나가갈 거면 얘가 필요하긴 한데. 근데
탐험가 연맹분들은 만나보셨나요? 아주 친절한 분들.
이제 다음 수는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.
이게 괜찮은 게 턴 끝난 효과가 얘도 먹어서 아마 나가로 갈 거라면은 이게 좋은 판단이 될 수도 있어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근데 또 이제 가멧을 가라고 이렇게 해주네. 이건 대체 무슨 의미지? 아이고 아파라. 어?
돌아오셨군요.
헬투를 만나네요. 이게 무슨 융? 일, 일단 융? 오케이. 또 융? 이융이라. 아직은 불안도 없는지라 살짝 이건 해보자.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오케이, 이런 nice. Oh my god. Oh my god.
놈들의 최후가 보인다.
자, 선택 하나. 지금 당장 이득 보려면 몇 다 발라야 되고 다음 턴에 얘를 볼 수가 없는데 그러면은 아, 일단 이거 살 거야. 이것도 쓸 거야. 근데 여기다 바르냐 여기다 바르냐인데 어차피 하나 벌어야 되거든요.
튼튼한 벽돌집이 최고다.
여기서 두 개 보고 다음 턴에 활성화될 때 그때 네 개 보고.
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.
오 단계죠. 다다음 턴에 이제 그게 된단 말이지. 융합체도 나올 수 있고, 내진 주문까지 써가면서 김장해놨던 돼지 파괴자가 나올 수도 있고. 아니 씨발 확률 이상하다니까? 낮은 것만 터져. 어, 나이스!
돌아오셨군요. 밖은 좀 어떤가요?
카이조쿠. Oh my god. 사실 이러면은 나가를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나랑 한판 붙을 사람?
음,
압력이 느껴지나?
모이라요? 오케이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황금 리로이. 이게 그럼 융합체가 필요가 없게 되나? 아니, 버리기 좀 그렇단 말이지. 이건 또 뭐임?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얘 버리기는 조금 그렇지 않나. 아니, 그렇지 않아.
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.
야!
똥키. 야, 잠깐만. 똥키 아니, 씨발 넣어야 되지 않나. 잠깐만요. 조합이 살짝 안 맞는 느낌이 있지만
육지놈들을 처치하라.
넣을 수밖에 없다 이거는. 턴에 버리고 버리고 모이라 넣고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재밌게 한번 굴려보자. 이 드라카리가 있는데 안 집는 건 또 말이 안 되긴 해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잘 썼다잉. 어, 브란이 더 낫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은 브란이 낫긴 합니다.
너랑 한판 붙을 사람?
왜냐면은 아 근데 후반에 그거 생각하면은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뭐든지 한 번은 먹어보겠어.
너랑 한판 붙을 사람? 진정해. 천천히 가라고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, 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오.
놈들의 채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어, 이거 브란이 낫다니깐. 그니까 천보녀 같은 걸 생각해서 이걸 한다고 치면은 얘가 맞긴 한데, 그러면은 오케이, 그럼 이렇게 하자. 일단은 얘도 황금 봐야 되니까 짚고 자리 하나 냈다고 생각하자. 황불을 보냐 안 보냐 또 이제 지금 고민이 돼. 아니 다음 턴에 돈이 없어가지고.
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뒀죠.
근데 못 참잖아. 그러면 봐야지 뭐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제발 이거. 똥키도 뭐 나쁘진 않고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아, 이러면 그냥 어쩔 수 없네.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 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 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여긴 출입 금지야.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다들 모였군.
나이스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어, 나가 좋아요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하, 사랑의 멜로디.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
이게 뭐야?
이제 십일 위밖에 안 남았다.
육지놈들을 처치하라.
자리가 지금 가면 갈수록 빡빡해지고 있어. 뭐 그렇다고 안 낼 수 없는 노릇이고 또. 아니 여기서 나오면 되잖아.
뜹니다.
뭘 걱정하고 있어.
조심하세요.
오이 신해. 어 때문에 아까 내가 십오 댐 맞고. 기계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안 돼요. 여기서라도
없어요.
안 돼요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시카타 나이다로. 어쩔 수 없네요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황금손?
다들 모였군.
이제 십일 위밖에 안 남았다.
에.
놈들의 최후가 보인다.
또 파자. 야, 눈 페어만 잔뜩 있어. 잠깐만. 못 내잖아 이러면.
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.
깐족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뭐 하나 풀려야 돼 이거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<laughs> 안돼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아, 근데 저거 필요하긴 해. 집어놔야 되긴 하는데.
놈들의 최후가 보인다.
어... 체력 많으니까. 오케이. 이게 뭐냐 대체. 헤어만 잔뜩 있고.
어울리는 왕관이다.
이길 수 있겠지 근데? 나 질필대는 아니야. 몇 개나 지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주문도 얼마 못 썼어 지금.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와, 졸라 세네요. 저거는 폭파하면 쓸어버리면 돼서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주세요.
좆까.
아, 말도 안 돼. 어, 드디어 하나. 야, 근데 이거 연쇄작용으로 풀 수 있지 않을까?
이제 다음 수는
미래는 지금이다.
오케이, 나이스. 하나.
압력이 느껴지나?
쟤는 그냥 스탯만 올리면 돼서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니, 미분자였나 방금? 생각해보니까 미분자였던 것 같기도 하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놈들의 최후가 보인다.
다들 모였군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지금이다.
드디어 브란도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바닥에 왜 용암 가득한 거야?
천보 미분자였는데, 어, 그렇다면은 이 정도면 천보 뚫지 않을까?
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얘가 해조리하면 이길 수 있는데. 아, 그럴 일은 없네요. 이거 무조건 폭파본 찾아야 되죠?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찾으러 가볼까? 어, 또 나왔다 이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 지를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보여드릴까요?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화범. 폭파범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, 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파범. 똥퀴.
악력이 느껴지나?
빨리! 시간 없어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화범. 화범. 좆됐다. 잠깐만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파범.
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?
안돼.
좆됐다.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이대로 죽는다고? 진짜 말도 안돼. 야, 실력으로 지는 건 그렇다 치는데 안 나와서 죽는 건 좀 아니다.
호호호호호 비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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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겼어. 넌 끝장나. 너 끝장이야. 딱 대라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나 찾는다 무조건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G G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일어나라, 나의 투사요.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?
무너지기 전 높이 쌓아 올려라.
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수고하셨습니다. 근데 놀랍게도 주문 아홉 번밖에 못 썼음.
계속 가시죠.
오케이. 끝났죠?